네, 안녕하세요. 하이드로 리튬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꽃길 걷게 해드릴 황금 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11월 21일 우리 한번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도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보시면요, 지금 다시 한번 주가가 약간 오르면서요, 이전에 한번 하락이 크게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2,000원대 초반까지 내려갔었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오늘 다시 한번 아까 점심쯤에 2,875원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결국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요, 지금 얘들이 여기까지 올렸다가 이렇게까지 하락을 시킨 게요, 던지고 떨어진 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전웅이 최근에 40억을 유상증자를 받아갔어요. 이 물량들도 분명히 얘들이 결국에 마지막으로 크게 올리고 팔 생각으로 유상증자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최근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거는 결국에 지금 투자 경고 종목이 이제 지정이 되고 나서부터 급락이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결국 이 주포, 한마디로 전웅과 이 지금 라온데브 명동사채 애들은요, 결국 생각을 하나요. 투자 경고를 최대한 얘들은 해제를 하고 그때부터 주가를 올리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어제랑 오늘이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종가 판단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물론 내일을 마지막으로 최종 판단을 하겠지만 제가 왜 20일부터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보통 거래소에서 투자 경고를 이제 지정을 하는 거를 판단을 할 때 당일날만 판단하지 않아요. 보통 이제 T-2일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는데 그게 바로 수요일이었고요. 최종 판단일은 여러분들 금요일이에요. 1차 판단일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 수요일부터 그리고 오늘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얘들은 절대적으로 2,900원을 넘기지 않으면요, 문제없이 이제 투자 경고 해제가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시 한번 오늘 이후에 다시 한번 무난하게 이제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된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나서 이 하이드로리튬을 접근을 하셔야 우리가 세력을 이겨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오늘자로 공시가 하나 나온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 전웅이 지금 주주 특정 증권 등의 소유상황 보고서를 이번에 냈는데, 이거를 보시면 유상증자 받아간 내역들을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가 보시면 원래는 최대 주주가 리튬 플러스 하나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리튬 플러스가 아니라 지금 전웅이 결국 실질적인 최대 주주가 됐다라는 거죠. 이것들을 우리가 안다면 전웅은요, 절대적으로 지금 다 모든 물량들을 던지고 나갈 생각이 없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께서 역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전웅은 1614원에 가져갔기 때문에 얘는 지금 던지겠네요 하고요.
그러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전웅은요, 이미 이전에 라온대부가 이제 다시 한번 담보로 가져간 물량들도 분명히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지금 던지지는 않을 거고, 그리고 자기들이 이제 사채꾼들이 남은 물량들이 4,400원에서 4,800원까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얘들이 여기를 한 번은 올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결국 얘가 지금 왜 전웅이 미쳤다고 40억을 왜 하이드로리튬 이렇게 태웠을까요? 그렇죠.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진작에 얘가요, 이전에 돈이 없었으면요, 이전에 이제 담보대출 받은 게 있죠. 이거를 다 상환을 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분명히 돈이 없을 거라고 우리가 판단을 했겠죠. 하지만 전웅은요, 이번에 다시 한번 유상증자를 받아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 전웅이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고, 최근에 보시면 원래 공지사항이 나온 게 별로 없었어요. 그런데 보시면 최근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11월 달 반등이 나오는 시점부터 이런 식으로 지금 보도자료와 함께 공지사항도 업데이트된 내용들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금산 공장을 이제 오픈을 하고 거기 따라서 뭐 이렇게 정비를 했다 하면서 실질적으로 지금 하이드로리튬 관련된 수산화리튬 공급 계약들 여기서 지금 처리 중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그 내용들에 더불어서 어제 나왔던 기사인데 48톤을 출하해서 총 96톤의 배터리급 수산화리튬 A사에 공급을 했다라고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결국에 지금 다시 한번 남은 재료들이 볼리비아 프로젝트 아직까지 안 나왔죠. 지금 보시면 볼리비아 프로젝트도 아직까지 보시면 지금 미뤄졌다라는 게 9월 달에 이렇게 나왔던 거고, 이거는 제가 회사를 직접 가서 확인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거짓말이 아니에요. 이거를 제가 만약에 회사 갔는데 이런 내용을 제가 못 봤으면요, 이거 믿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제가 회신한 거를 제가 직접 봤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한테 아 진짜 이게 미뤄진 것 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내용도 분명히 여러분들께서 챙기셔야 되고, 그리고 또 여기서 그때 지워졌던 게 뭐죠? 중국 배터리 이제 관련돼서 수산화리튬 공급 계약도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죠. 하지만 이거는 NDA라고 해서 이게 지금 미리 나오면 안 되는 계약사항이기 때문에 이거는 확정이 되고 나서 다시 한번 공시를 하겠다라고 했어요. 이 내용도 여러분들께서 잊으시면 안 되고, 분명히 얘들은 이 두 가지 재료를 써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이끌어낼 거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때 우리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매일매일 시황 문자랑 그리고 제가 하이드로리튬 관련된 뉴스들 항상 문자 보내드리고 있죠. 여러분들도 그래서 답답하신 분들이나 그리고 하이드로리튬을 저랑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날까지 같이 투자하실 분들은요, 제 개인폰 보이시죠? 010-4203-9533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하이드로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번호 취합해서 다시 한번 하이드로리튬 관련된 이슈들, 이런 이슈들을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 보내드렸고, 특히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 문자 보내드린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전웅이 다시 한번 지금 이 유상증자 관련된 물량들을 가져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보신다면 다시 한번 오늘 이유가 이제 투자경고 해지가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급등이 나올 만한 그림들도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아니 너 어제 20일 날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왜 20일 날에 별일이 없었냐 이거였어요. 사실 여러분들 20일 날, 21일 날이 실질적인 종가부터 계산이 되기 때문에 거래소에서는 바로 이날부터 카운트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20일부터가 중요하고 결국 내일 첫 번째 이제 판단을 하는 날이긴 한데 얘들은 결국에 T-2일부터 이거를 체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들을 여러분께서 간과하셨다라는 거죠. 제가 이 부분을 이미 20일 날에 이렇게 하면서 설명을 드렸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제가 설명하지 못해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좀 헷갈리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결국 이날부터 지금 보시면 종가가 2,800원, 2,900원을 넘기지 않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내일 투자 경고 해제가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다시 한번 좀 급등이 나오면서 3,200원을 조만간에 다시 한번 넘기는 흐름들이 이어질 거다라는 거죠. 하지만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은 이 1,400원부터 버텼잖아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욕심 부리지 말고 저는요 솔직하게 한 번은 여기 위로 올라갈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반절은 정리를 하세요. 왜냐하면 그 이상은 솔직하게 제가 얘들이 어디까지 올릴지는 몰라요. 하지만 얘들이 적어도 여기까지 올릴 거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우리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첫 번째로 여기서 비중을 한번 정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래도 1,400원에 파는 거랑 4,500원, 4,800원 이때 파는 거랑 분명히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때도 분명히 많은 분들께서 손해를 보고 계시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우리가 현실적인 하이드로리튬 손해를 덜 보고 나가는 방법은 결국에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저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하이드로리튬 관련돼서 조만간에 이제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고, 그리고 투자 경고도 해지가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세력들은 위로 올릴 거다. 하지만 여기서부터 올리고 나서 문제가 뭐냐면 바로 전환사채 물량들 그리고 BW 물량들을 다 일괄적으로 전환을 시키거나 권리 행사를 하면서 물량들을 팔아 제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단기간으로 오르긴 하겠지만 다시 한번 내려갈 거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거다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답답하신 분들이나 뉴스 같은 거 여러분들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개인폰 보이시죠? 010-4204-9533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하이드로 리튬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